자, 우리 일진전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즐거운 토요일이네요. 그쵸? 지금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는요, 자, 이렇게 삼월 십일 또 토요일에 영상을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제가 오늘 이렇게 쉬는 날 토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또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는 거는 어, 앞으로 이 일진전기라는 종목이 제가 이전부터 계속 또 말씀을 드리면서 이 앞에는 전고점에 돌파할 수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우선은 이런 지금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이 종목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떤 식으로 좀 바라보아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또 쉬는 날에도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에 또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일진전기라는 종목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이렇게 굉장히 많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요 최강주식 채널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께 또 확실하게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여러분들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제 일진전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이제 일진전기라는 종목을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조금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뭐냐면요. 자, 이전에 여러분들께 이 일진전기라는 회사의 목표가 어느 정도 수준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지금 이 회사 올해 안에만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거의 이조 원 수준까지 올라가야 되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다라는 건 지금 자리에서 시가총액이 거의 육천오백억 원 더 올라가는 거니까, 자, 주가가 거의 오십 퍼센트 추가 상승. 자, 그러면 이제 이만 팔천구백 원이라는 금액에서 오십 퍼센트가 더 올라가면 거의 사만 삼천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는 건 여러분들 당연히 뭐예요? 요 앞에는 전고점 다 돌파가 된다라는 걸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자, 대신에 이 앞에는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건 좋지만, 주식이라는 게 여러분들 언제 막 맨날 이렇게 수직 상승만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까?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일진전기라는 종목이 그럼 여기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데에 대한 디테일을 우리가 좀 한번 알아야 되지 않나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일진전기라는 종목이 요 앞에서 주가가 움직였을 때도 보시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고점을 형성을 하는 데 있어서 뭐 내려왔다가 뭐 이렇게 바닥 만들고 또 내려왔다가 결과적으로 크게 쌍바닥 만들고 그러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 보여지고 뭐 이런 모습들이 계속 있었어요. 그쵸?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확실하게 딱 찾아볼 수 있는 특징이 뭐냐면 바로 이 전고점 구간까지 주가가 한번 올라오게 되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 전고점을 흔히 우리가 뭐라고 얘기한다? 저항대라고 얘기합니다. 그것도 굉장히 강한 저항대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 저항대에 한 번씩 주가가 올라올 때마다요, 무조건 눌림목을 한 번씩 만들어 준 다음에 이제 또다시 주가가 올라갔다라는 걸 우리가 여기서 발견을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일진전기라는 회사만 그런 게 아니고 대부분의 회사들이 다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일진전기라는 종목을 우리가 여기에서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가가 하락이 나왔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전고점이라고 불릴 수 있는 곳은 바로 어디냐면요, 바로 요 라인 대략적으로 이만 칠천삼백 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삼만 이백오십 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디 라인이냐면 삼만 삼천팔백 원, 그 다음 라인이 이제 삼만 육천이백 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이제 일진전기가 그래도 이만 칠천삼백 원 라인은 그래도 강하게 돌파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역시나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들 이 앞에서 뭐가 나왔다? 자, 윗꼬리가 한번 만들어지면서 주가가 한번 눌렸다가 올라온 거예요. 그쵸? 그런 다음에 지금 주가가 올라오게 되는 거는, 아, 그럼 이 다음에는 요 삼만 이백오십 원 라인까지는 이제 주가가 올라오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겠구나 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라는 건 이제 삼만 이백오십 원 라인까지 주가가 한번 올라오면서 요 앞에는 매물대 딱 소화를 시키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다음에 여기서 다시 눌림목을 주고 나서 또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겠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 말은 즉슨 제가 이걸 왜 이렇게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린다? 이제 곧 여러분들께서 그걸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 나올 수 있다는 뜻인 거죠. 지금 물론 제가 예전부터 여러분들 일진전기를 여기부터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여기 정확히 사월 팔일에 영상을 말씀을 이제 드리면서 이제 계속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럼 여기에서 이제 매수하신 분들이라면은 그냥 계속 홀딩하시면 되지만, 내가 지금이라도 이걸 매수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조만간에 나와주는 눌림목이 이제 확실하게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눌림목을 우리가 어떻게 이용을 하면서 이제 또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가면 되나, 요거에 대해서 이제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최근에 여러분들 시장의 흐름, 우리가 이런 것들도 제대로 분석하면서 매매를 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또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자, 지금 여러분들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요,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진짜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러한 모습들이 지금 현재 딱 보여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시장에 확실하게 딱 하락 추세가 돌파가 되면서 여기서 바닥을 지금 잡아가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바닥을 잡아가는 과정에서는 당연히 이렇게 매도세와 매수세가 굉장히 빠르게 충돌을 하기 때문에요, 자연스럽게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고요. 그러면서 당연히 수급의 움직임이 빨라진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수급의 움직임이 빨라지면 우리가 뭐 해야 될까요? 당연히 이 수급들을 쫓아다니면서 하는 단타 매매를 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사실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 우리가 이런 매매를 하려면 진짜 하루 종일 우리가 시장 쳐다보면서 수급이 어디로 가나 이런 것들 다 캐치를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럴 시간이 있습니까? 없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저는 이렇게 하루 종일 여러분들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시장을 또 하루 종일 보고 있다 보니까 이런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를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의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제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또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 이거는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을 다 짚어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보시면 오월 십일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거예요. 자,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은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이제 오월 구일 어제죠. 자, 이제 금요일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뭐라고 했다? 자, 요 에스엘에스바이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보내드렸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은 과연 요 에스엘에스바이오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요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삼 점 팔 퍼센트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하루 만에 굉장히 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항상 이렇게 여러분들 이 텔레그램 방에서 종목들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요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빨리 좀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여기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를 여러분에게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제가 요번에 보내드린 요 텔레그램방 링크 여러분들이 받아가셔서 요거 딱 클릭하시잖아요. 그러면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가 다 나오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또 변진영님께서 이렇게 열한 시 사십 분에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이렇게 그룹에 추가 버튼을 딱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룹에 추가 버튼을 딱 눌렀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변진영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알림창 뜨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다 이 텔레그램 방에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바로 빨리 좀 들어와서 당장 월요일부터 제대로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자, 이게 전화번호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자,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요. 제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텔레그램방 링크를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요번에 꼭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말 당장 월요일부터 여러분들 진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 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일진전기로 돌아와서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자, 그럼 일진전기라는 종목이 요 앞에는 이제 여기 삼만 이백오십 원 라인까지 이제 주가가 살짝 올라갔다가 이제 여기서 딱 눌림목을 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여러분들 그럼 주식 이제 이 뭐냐 움직이는 하나의 구조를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요. 이전에 저항대로 작용을 했었던 곳을 우리가 한번 딱 돌파를 하게 되면은 그 라인이 이제 다시 한번 뭐가 된다, 여러분들 지지 라인으로 형성이 됩니다. 그렇다라는 뜻은요. 자, 여기서 우리가 좀 더 디테일하게 봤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삼만 이백오십 원 라인까지 우선 주가가 한번 딱 올라가죠. 그런 다음에 이제 주가가 여기서 눌림목을 주게 되면 그 전에 저항으로 작용했던 이만 칠천삼백 원까지 우선 빠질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만 칠천삼백 원에서 살짝 또 이렇게 바닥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 앞에는 삼만 이백오십 원 라인은 돌파를 해놓은 거기 때문에 이제 또다시 주가가 올라가고, 그랬을 때 여러분들 삼만 삼천구백 원까지 주가가 한 번에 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제 정말 큰 이렇게 하나의 추세를 봤을 때는요, 자, 요런 식의 계단식 우상향이 보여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그럼 이제 삼만 이제 삼천구백 원까지 주가가 올라갔다가 또 눌림목을 주면은 여기 이제 삼만 이백오십 원까지도 내려오는 이런 모습. 그런 다음에 또다시 주가가 올라갔을 때는 이제 삼만 육천이백오십 원. 그러면서 제가 이전에 그어놨던 요 우상향 추세의 상단 부분을 딱 찌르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고, 그럼 이 우상향 추세 상단 부분을 딱 찌르는 그 구간까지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된다? 거기에서는 이제 확실하게 추세를 뚫어버리는 모습. 최근에 한화솔루션이라는 회사가 이제 보여줬던 자, 이런 주가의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 지금 우리가 일진전기라는 종목을 이제 매매를 할 때 지금 굉장히 좀 디테일한 이런 구간들이 숨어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잔파동이 되게 많은 이런 구간으로서, 아, 그럼 내가 어쨌든 이 잔파동을 확실하게 저점을 딱 잡아놓고 기다리면서 이 종목을 내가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이끌어 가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여러분들이 지금은 또 해보셔야 되는 거다라고 제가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 일진전기라는 종목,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내용들과 함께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이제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요. 자, 제가 이렇게 일진전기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를 하나 좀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보시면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렇게 확실하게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러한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자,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일진전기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 자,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일진전기라는 종목을 우리가 저점을 얼마로 또 잡아놓고 그러면서 이 종목을 어떻게 앞으로 끌고 갈 줄 알아야 되는지, 자, 그럼 이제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목표가를 잡을 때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모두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내가 지금 이 일진전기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 자, 이 분석 자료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정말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끌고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또 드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일진전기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정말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일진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를 다 여러분들께 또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일진전기에 대한 요 분석 자료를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또 수익 끌고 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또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일진전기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여기까지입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